자, 우리 여러분 주말에 심화수학을 열심히 하고 있죠. 어제 1부, 2부, 3부를 동영상 강의 유튜브를 통해서 올려놨는데 공부 열심히 했죠? 오늘은 4, 5, 6부를 할 거예요. 알겠습니까? 우선 페이지는 226페이지를 펴보세요. 기본 문제 15-1번입니다. 226페이지예요. 선생님 미리 빨리 하려고 세 문제를 써놨어요. 오늘은 세 문제만 풀 겁니다. 그러니까 자세히 풀 테니까 한번 더 우선 따라오세요. 아셨죠? 우리 220부터 225까지 읽었습니까? 얼마나 이해했어요? 이해 하나도 안 되죠? 그래도 꾹 참고 한번 해보세요. 다음 주까지 선생님이 부등식을 동영상 강의를 찍어서 올려놓을 테니까 우선 문제를 다 풀어보고 다시 처음부터 돌아서 다시 총정리를 했을 때 그때 너희들이 어저께 읽었던 220부터 225까지 이해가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226페이지. 우선은 요 세 문제만 먼저 풀어볼게요. 선생님이. 괜찮죠? 중요한 건데요. 거기 다음 x에 관한 부등식을 풀어라 해서 그 부등식에다가 네모하고 별표 치세요. 왜 그러냐면요. 2차 부등식이란 말이 없어요. 되셨죠? 자, 그게 왜 중요하냐면 1번부터 소개할게요. 얘는 2차식이 존재해요. 그런데 2번의 형태를 보면 이 a 값에 따라서 2차식이 없어져 버릴 수도 있어요. a가 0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거 틀렸는데요? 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A가 0이더라도 요 값에 따라서 뭔가 답이 될 수도 있는 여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1차 부등식, 0차 부등식, 그 다음에 2차 부등식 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고차의 계수 2제곱에 있는 앞에 계수에 따라서 얘가 2차 부등식, 1차 부등식, 0차 부등식 다 될 수 있는데요. 그것들을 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다 점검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 따라오세요. 우선 우리가 앞서서 인수분해라든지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든지 나머지 정리, 특히 인수정리를 통해서 인수분해할 때 이렇게 미지수가 들어있다고 해서 겁먹지 말고 하나씩 넣어보라고 그랬죠? 0 되는 게 있는지 찾아보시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 x자리에다가 미지수 a를 한번 넣어볼까요? 그럼 얘가 뭐가 됩니까? 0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또 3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0이 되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를 우리 중학교 3학년 때 했던 것처럼 x자로 인수분해가 가능해요. xx. 선생님이 계속 강조하는 부분인데 미지수가 들어있다고 해서 인수분해 안 되는 건 아니니까 조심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쪽에다가 얼마를 집어넣어야 되냐면 3이고 a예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인수분해가 돼서 요 식 자체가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죠? x-3 얼마? x-2 이렇게 정리가 돼요. 어제도 2차 부등식에 대해서 선생님 설명을 했지만 여기 나와 있는 요놈은 그냥 질문이라고 했죠? 0보다 작은 아이들이 얼마가 되겠느냐 하는 질문이에요. 그쵸? 그러면 선생님이 어차피 얘기한 대로 이해한다면 얘네들을 먼저 그리세요. 얘를 그리세요. 그려놓고 너희들이 과학 실험 보고처럼 얘가 0이 작은 것을 찾아서 x값을 쓰시면 되는 건데요. 잘 따라오세요. 요 a가 얼마인지 몰라요. 그치? A가 얼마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a를 분할하는 건데, 그러면 a를 어떻게 분할합니까? 라고 얘기하면 여기 3을 가지고 분할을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잠깐 여기 따라오세요. 최고차의 계수가 1이니까 얘는 아래로 볼록한 거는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얘가 분명히 두 점에서 만나요. 그런데 여기가 3이 될 수 있고 a가 3보다 크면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됐을 때 0보다 작은 구간은 0부터 3부터 a까지는 요 밑에 있는 걸 답을 써야 돼요. 그쵸? 그런데 a가 만약에 3일 수도 있어요. A가 정확하게 3일 수도 있어요. 그럼 a가 정확하게 3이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3에서 중근을 갖는 거니까. 얘가 그냥 a니까. 그럼 얘가 0보다 작은 구간이 있을까요? 없어요. 자, 또 보세요. 이렇게 되는데 a가 3보다 작으면 이렇게도 될 수 있어요. 그때는 a보다 크다, 3보다 작다 이렇게 답을 쓰셔야 돼요. 맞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이 1번 2차 부등식의 답은 이 세 가지가 정답이 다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답안지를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답을 어떻게 썼어요? 요 세 가지를 분류해서 다 썼답니다. 자, 답안지 답 형태로 선생님이 먼저 쓰면요. 이게 첫 번째네요. 뭐 어떻게 썼어요? A가 3보다 클 때는 정답을 어떻게 썼습니까? 여기 보이는 대로 3보다 크고 어디보다? A보다 작다 이렇게 썼어요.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A가 만약에 3이면 0보다 작은 밑에 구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때는 답을 어떻게 써야 됩니까, 얘들아? 해가 어떻게 된다고요? 없다. 이렇게 써줘야 될 거는 같아요. 괜찮죠? 그 다음에 이 A 값이 3보다 작을 때, 그러니까 세 번째 정답이 되겠죠? 이건 두 번째 정답이고요. 얘는 세 번째 정답을 했을 때는 A가 3보다 작아요. 그때는 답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A보다 크고 3보다 어떻게 됩니까? 작다. 이렇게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답안 형태를 한번 보세요. 여기 정석연구 모범 답안이 있는데 1번 정답을 한번 보세요. 답을 어떻게 썼습니까? 이 2차 부등식의 정답은 이렇게 세 가지를 나눠서 다 써서 이게 정답이에요. 이 세 가지를 다 쓰셔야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형찬, 채영, 우진이 알겠습니까? 자, 이제 2번으로 한번 넘어갈게요. 자, 이번엔 A가 이렇게 조작이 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푸는 거고요. 이렇게 조작이 되어 있으면 어떻게 풀까라는 겁니다. 선생님이 아까 서두에 얘기했지만 이 A의 값이 여기에서는 3하고 비교해서 대소 비교로 답을 펼쳤다면 여기에서는 양수인지 음수인지 아니면 0인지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세 가지 정답으로 쓰시면 되는데요. 자, 만약에 A가 양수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 A를 이렇게 다 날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A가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은 뒤집어질까요? 안 뒤집어질까요? 절대 안 뒤집어져요. 그래서 A를 날랐다고 치면, 그러니까 제거를 시켰으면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 우리 정석제곱은 거기 풀이를 어떻게 썼냐면 완전제곱식을 했죠. 만약에 얘를 판별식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끼리는 여기 2배수니까 판별식을 이렇게 처리를 했다고 한다면 B-는 1이니까 1에 제곱하면 1이고요. AC니까 3이니까 0보다 작아요. 최고차의 계수가 1이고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인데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이 상태는 어떤 상태죠? X축 위에 이렇게 붕 떠있는 상태잖아요. 그 붕 떠있는 상태인데요. 잘 보세요. 이거 답 쓰는 거. 얘가 0보다 크다고 돼 있어요. 근데 우리 눈에 봤을 땐 이거 다 위에 써 있으니까 다 0보다 크잖아요. 그럼 얘는 어떻게 쓰느냐? A가 0보다 클 때는 정답은 뭐라고 쓸까요? X는 어떻게 쓰시면 됩니까? 모든 실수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죠? 자, 잘 따라오세요. 자, 두 번째 정답을 한번 써볼게요. 두 번째입니다. 자, A가 만약에 0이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A가 0이면 탕탕탕 여기 좌변에 있는 게 다 0이에요. 0이 0보다 클 수가 있어요? 없죠. 그때는 이것처럼 답을 어떻게 쓰셔야 됩니까? 해가 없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답을 어떻게 쓰신다고요? 해가 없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괜찮으시죠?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만약에 A가 음수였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A가 음수면 얘네들 다 지우면 부등호 방향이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뒤집어지겠죠. 자, 그러면 똑같은 거예요. 여기 있는 식하고 뒤집어진다는 겁니다. 됐죠? 판별식은 당연히 음수라고 정해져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똑같이 그려지는데, 자, 보세요. 그림이 똑같이 그려질 거예요.
이렇게 변함없이. 근데 얘가 지금 음수처럼 뒤집어졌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근데 우리 눈에 밑에 거 있어요, 없어요? 없다 보니까 얘도 뭐가 됩니까? 해가 없다가 그대로 여기 와서 답이 될 거예요. 그쵸? 그런데 잘 보세요. 우리 정산책은 풀이를 어떻게 해놨어요? 판별식을 쓰지 않고 완전제곱식을 해놨죠? 예를 들어서 얘 완전제곱식을 하면 x 플러스 1이고요. 이렇게요. 괜찮습니까? 플러스 2예요. 그러면 대칭축이 여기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는 얼마예요? 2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2차 부등식이 나오면 우리 어저께는 선생님이 그림을 다 그리라고 그랬죠? 요게 이렇게 그림을 다 그려서 푼 거고요. 요 책은 판별식을 통해서 위치가 어딘지만 파악을 한 건데 우리 어제 220페이지부터 225페이지까지 읽으라고 했을 때 거기선 판별식으로 다 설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2차 부등식의 해법은 결국엔 그림을 그려서 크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 이러는 이 네 가지 답에 대해서 답을 쓰는 건데요. 그림을 완벽하게 그릴 거냐, 판별식을 이용해서 부부등식의 네 가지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할 거냐는 똑같은 풀이가 아니에요. 아셨죠? 자, 이렇게 정리해서 이 모든 것들이 다 정답이 된답니다. 우리 친구들. 자, 그러면 3번을 한번 볼게요. 3번 잘 따라오셔야 돼요. 어제 선생님이 3번 같은 문제를 어떻게 풀었냐면요. 얘를 그렸어요. 그리고 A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저울질하면서 그림을 따로따로 그려서 판별을 했었습니다. 그게 15-4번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책의 풀이는 그렇게 그림을 그리지 않고 판별식을 이용했죠. 이것도 다른 방법의 풀이일 뿐입니다. 근데 오늘은 그림을 그리지 않고 이 책에 있는 풀이를 설명을 할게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풀었냐면요. 얘가 이리로 넘어왔어요. 그래서 식을 다시 쓸게요. 선생님이 2x 플러스 1 마이너스 a가 어떻게 된다고요? 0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셨냐면은 그림을 그렸는데 판별식을 이렇게 풀어서 풀던, 판별식을 이렇게 하던, 아니면 완전 제곱식을 풀어서 그림을 완벽하게 재현하시던, 그거는 너희들의 재량이에요. 근데 이 풀이는 판별식을 또 했기 때문에 선생님이 판별식을 갖고 선생님 정리 한번 다시 한번 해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보세요. 첫 번째입니다. 우선 판별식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여기 2가 있으니까 자, 짝수차 판별식을 하면 b-는 마이너스 1이잖아요. 제곱하면 1이고요. AC니까 이렇게 펼쳐질 수 있어요.
얘가 판별식입니다. 아시겠죠? 얘가 0보다 클 수도 있고, 왜냐면 1 빼기 1이니까 이 값은 그냥 a잖아요. 그쵸? 다시 한번 이 2차 부등식, 이 2차식의 판별식 자체가 a예요. 그럼 a 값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가 될 수 있는데 이 a 값은 판별식의 부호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얘들아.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a가 0보다 크다고 생각을 하시면 a도 0보다 크지만 판별식도 0보다 크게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최고차의 계수가 1이니까 얘는 아래로 볼록한데 판별식이 0보다 크다라는 소리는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는 거잖아요. 이렇게. 괜찮으시죠? 어떤 의미인지는. 됐죠? 그러면 요 두 개의 근을 구하셔야 돼요. 요 A는 판별식의 결과물이고요. 요 2차식을 근의 공식을 써서 이 두 개의 식을 찾아내셔야 돼요. 수를. 자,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뭐 하는 거예요, 선생님? 근의 공식 쓰는 거예요. 근의 공식. 2a분의 a가 1이니까. 그쵸? 여기 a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2분의 b는 마이너스 2니까 b에 있으니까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하면은 4 마이너스 4a 얼마 c 이렇게 풀 수 있단 말이죠. 이렇게. 자, 그러시면 얘네들 계산을 선생님이 해볼게요. 속에 있는 것만요. 4. 여기 4니까 이렇게 분배 법칙을 두 개를 하면 마이너스 4 플러스 얼마? 4a 이렇게 나와요. 얘네들 지워주고, 그렇다면은 2로 약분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는 얼마죠? 1 플러스 마이너스 4는 이게 지금 4a 루트거든요. 그러면 얘는 2 루트 a니까 여기 2하고 여기 2하고 약분이 된 겁니다. 우리 친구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쪽 자리는 얼마냐면 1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요. 이쪽 자리는 얼마냐면 이렇게 됩니다. 괜찮죠? 그런데 질문을 했을 때 0보다 크다 구간이니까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을 답을 써야 되니까 요 부분부터 요 부분을 답을 쓰면 돼요. 여기 등호가 없죠. 그래서 기역 첫 번째, A가 양수일 때는 답을 어떻게 쓰냐면요. 이렇게 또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답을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으시죠? 자, 첫 번째는 이렇게 답을 쓰시고요. 두 번째입니다. 판별식의 결과물은 우리는 누구하고 똑같다고 얘기했어요? 그냥 A 값이죠. 이번에는 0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얘가 지금 1보다 크기 때문에 그림 자체가 어떻게 되는 거죠? X축이 있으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 거잖아요. 만나게 됐을 때 0보다 큰 구간이면 요 자리가 얼마일까요? 판별식에 의해서 결론은 판별식이 0이니까 접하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그럼 a가 0이면 이것도 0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니까 중근이네요. 여기 1자리네요. 그죠? 그런데 1은 0이니까 1만 빼고 다 0보다 크죠? 그러다 보니까 답을 어떻게 쓰냐면요. 어제도 이거 했습니다. x가 1을 제외하세요. 1이 아닌 모든 어떻게 된다고요? 실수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판별식의 결과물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A라고 나와 있는 상태에서 얘가 음수예요, 음수. 그러면은 얘는 위로 붕 떠 있는 거죠. 벌써 X축에서요. X축에서 5분만요. X축에서 이렇게 위로 붕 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0보다 큰 구간 다 위에 있죠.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쓰는 거냐면 X는 모든 실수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첫 번째 문제를 세 문제를 풀었습니다. 많이 어려운데요. 이거 우리 지금 한번 선생님이 칠판을 지우고 다시 깔끔하게 2부 시간에 볼 테니까 그때까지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아셨죠?